다음 순환소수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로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한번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소수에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유한소수가 있고 그 다음에 무한소수가 있었어요. 무한소수는 다시 두 가지가 있었어요. 순환하는 것이 있고 순환하지 않는 것이 있었어요. 자, 유한소수는 뭘로 만들 수 있어요? 0.2. 그래서 얘는 10분의 2. 그래서 5분의 2. 5분의 1. 5분의 1이죠. 요거. 5분의 1. 그래서 A분의 B꼴. 유리수예요. 유리수. 유한소수는. 순환하는 거. 예를 들어서 0.3의 땡. 그러면 9분의 3이죠. 지금. 9분의 3이 돼서 결국에는 3분의 1. 이것도 A분의 B꼴로 만들 수 있어서 얘도 무슨 수? 유리수예요. 얘네들은 무슨 수? 유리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순환하지 않는 거, 파이. 우리가 3.14 1592 이렇게 가는 거, 이런 것이 우리가 무리수라고 해서 순환하지 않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찾고 싶은 것도 뭐냐면 무한소수를 찾아달라고 했다는 것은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그러면 우리가 요수 거를 얘기하는 것은 무리수를 찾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루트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 자, 루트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 얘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16이라는 것은 루트 4의 제곱이니까 이 값은 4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마이너스를 제곱하니까 5가 플러스가 될 거고요. 루트 5를 제곱하니까 5가 되겠죠. 아, 얘도 루트를 벗어날 수 있었네요. 이것도 벗어날 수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무리수 찾는 거야. 자, 루트 3.6 얘는 얼마가 돼야 돼? 10분의 36이 돼요. 10분의 36. 그러면 얘는 10분의 30이니까 다시 루트 10분의 루트 36. 얘는 6입니다. 6, 6에 30이니까 루트 10분의 6이 되고요. 유리화를 하더라도 10분의 6 루트 10이 돼서 다시 5분의 3 루트 10이 돼서 루트가 계속 있어요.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얘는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값이 무리수가 되는 겁니다. 얘가 무리수가 돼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봅시다. 다음 보기를 보시면 얘는 어떻게 쓸 수가 있나요, 여러분? 99분의 라고 쓸 수 있는 거죠. 얘를 99분의 235에서 누굴 빼준 거? 2를 뺀 거. 어떤 꼴이에요? A분의 B꼴로 했으니까 이것도 유리수입니다. 이거는 무슨 수? 유리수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거를 봐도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나요? 마이너스 루트 8분의 7의 제곱이죠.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어? 마이너스 8분의 7로 나가죠. 이것도 무슨 수야? 이것도 유리수예요. 자, 유리수다. 자, 요 순을 보시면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를 벗어날 수 없죠. 이것이 무리수입니다. 이 값은 무리수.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은 무리수는 이 값도 무리수, 이 값도 무리수. 두 개가 무리수네요.